7장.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6대와 소 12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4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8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2마리와 숫양 5마리와 숫염소 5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5마리라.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잇사갈의 지휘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가 드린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2마리와 숫양 5마리와 숫염소 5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5마리라. 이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의 헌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이었더라. 넷째 날에는 르우벤 자손의 지휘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므온 자손의 지휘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리삿대 아들 슬루미엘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갓 자손의 지휘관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더라. 여덟째 날에는 므낫세 자손의 지휘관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열째 날에는 단자손의 지휘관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의 헌물이었더라. 열한째 날에는 아셀 자손의 지휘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2마리와 숫양 5마리와 숫염소 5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5마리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의 헌물이었더라. 12째 날에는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2마리와 숫양 5마리와 숫염소 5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5마리라. 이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곧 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반이 12이요 은바리가 12이요 금그릇이 12이니 은쟁반은 각각 130세겔 무게요 은바리는 각각 70세겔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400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12이니 성소의 세겔로 각각 10세겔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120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가 12마리요 숫양이 12마리요 1년 된 어린 숫양이 12마리요 그 소제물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가 12마리며 화목제물로 수소가 24마리요 숫양이 60마리요 숫염소가 60마리요 1년 된 어린 숫양이 60마리라. 이는 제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궤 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풍성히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민수기 7장은 이스라엘 12지파의 지도자들이 여호와께 예물을 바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시기적으로 보면 민수기가 시작하기 이전의 이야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성막을 봉헌하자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히 임하는 것으로 출애굽기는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 성막 봉헌식에서 영광과 구름으로 임재하신 하나님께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감사와 감격의 예물을 드리는 내용입니다. 성막을 거룩하게 성별하여 봉헌하는 행사에 있어서 그 첫 번째 순서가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헌물이라는 것은 성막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지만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그 성막의 내용들을 채워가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22절에 교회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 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막이 여호와의 영광과 임재 안에 있는 이스라엘과 함께 지어져 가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돈이 없으셔서 헌물이나 예물을 요구하신 것이 아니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자발적으로 헌물을 드렸고 그들이 드린 헌물은 성막이 성막으로서의 기능을 발휘하게 하는데 필요한 것들이었습니다. 3절은 그들이 드린 헌물의 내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덮개 있는 수레 6대와 소 12마리였습니다. 이것들은 휘장이나 덮개와 같은 성막의 외형을 관리하는 게르손 자손들과 각종 널판과 기둥 같은 성막의 뼈대를 관리하는 므라리 자손들이 그들에게 맡겨진 것을 운반할 때 필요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 헌물들을 받아서 게르손과 므라리 자손들에게 직임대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성막을 봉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막의 업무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데 필요한 헌물을 채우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고핫 자손에게는 이 헌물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맡겨진 임무는 지성소 안에 있는 언약궤와 같은 지극히 거룩한 여호와의 성물들을 어깨에 메어 운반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훗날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길 때 그것을 고핫 자손 레위인들이 매지 아니하고 새 수레에 실어서 운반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일로 웃사라는 사람이 죽었고 다윗의 언약궤 이송작전은 실패로 돌아가죠. 고핫 자손에게는 수레나 소가 필요치 않았습니다. 인간의 편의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할 수 없는 것이죠. 성막은 헌물로만 운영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막의 시스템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져야 하는 것임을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에 분명 헌금이 필요합니다. 교회가 행정적으로 원활히 돌아가고 하나님이 각 교회에게 맡기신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헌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돈이 편리함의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교회가 교회로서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 헌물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부터는 각 지파의 지휘관들이 하루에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전에 드렸던 헌물과는 달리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봉헌물을 드릴 것을 명하십니다. 번제물과 소제물, 속죄제물과 화목제물이 그것입니다. 이 제사들은 레위기에서 살펴봤던 구약의 5대 제사들이죠. 구약의 제사들이 의미하는 바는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유지, 그리고 속죄와 친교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위한 봉헌물을 바치도록 명하시는 것이죠.
교회에서 헌물이나 헌금을 드리는 것은 기본적으로 성도의 자발성에 맡겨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문은 하나님이 명하시는 예물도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죄의 고백과 대속의 역사, 선교와 구제, 친교와 봉사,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을 향한 예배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당신에 대한 이 예배에 필요한 예물들을 성도에게 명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명령이 오늘 우리에게 율법으로 들리지 않고 우리를 구속하시고 교회의 일원으로 삼으셔서 하나님과 교제를 누리게 하신 것에 대한 감사함으로 다가올 때 우리는 비로소 헌금이나 봉헌에서 자유하게 될 것이고 명분이나 액수가 중요치 않은 진실로 자발적인 헌금을 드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각 지파의 지휘관들 중에 이스라엘의 장자지파답게 유다지파의 지휘관이 첫째 날에 헌물을 드렸습니다. 12째 날까지 각 지파의 대표가 헌물을 드렸는데 이스라엘에게 정하신 진영의 순서에 따라 차례로 헌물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헌물의 내용들이 동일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휘관들이 동일한 내용의 헌물을 드렸더라 라고 기록해도 될 법합니다. 그러나 본문은 각 지파가 드린 동일한 헌물의 내용을 반복하여 기록할 뿐만 아니라 모든 지파가 한날 드리지 아니하고 12일에 걸쳐서 헌물을 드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어떠한 교훈이 담겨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각 지파의 헌물과 예물을 독립적으로 받으심으로써 자신이 이스라엘 각 지파를 일일이 기억하고 계시고 또한 각 지파와 일일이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시려는 것입니다. 각 지파의 지도자가 개별적으로 헌물을 드리게 하심으로써 그 자신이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에 있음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헌물이 12일 동안 드려졌고 그때마다 희생제물의 피가 뿌려졌다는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것은 희생제물의 피 흘림 없이는 사함이 없다라고 하는 히브리서 말씀을 반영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각 지파가 하나님과의 친교의 장으로 나아가 예물을 드릴 수 있다는 것은 그들을 위해 예물이 되어 죽은 희생제물의 피의 공로, 즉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의 공로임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우리의 삶에 은혜로 부어졌습니다. 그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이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일어나는 곳이 예배의 현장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예배의 현장 속에서 구원하신 은혜에 대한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즉 교회가 진정한 교회로 세워져가는 일에 나를 헌신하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